자, 1번 번호는 뭐라고 써있냐면 이런 거야. 봐봐. 이분법하고. 얘가 식이 나왔지. 이런 식을 만족하는 실수라고 나와 있어. 동그라미. 앞으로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이나 고등학교 과정 전체에 걸쳐서 실수나 자연수나 이런 얘기 나오면 반드시 그것이 문제 풀이는데 쓰인단 말이야. 알았어? 이런 거 이거 저기 하면 안 돼. 자, 그럼 무슨 얘기냐면 x 더하기 y값 구하래. 문제 기억하라고. 암기해야 되니까. 실수인데 실수? 근데 x를 구하고 y도 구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실수 조건이 있는 거야. 얘가 실수 조건은 뭐냐면 이런 게 있다고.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0이면 ab가 실수면 뭐 a는 뭐여야 돼? 반드시. 그죠? 0이 아니면 뭐 숫자가 생기잖아. 얘는 뭐야? 동시에 0이어야 되지. 수. 그러면 이렇게 만드는 거야. 완전 제곱식을. 다시 한번. 이 실수 조건을 이용하는 방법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완전 제곱식. 그럼 넘어가. 근데 봐라. X제곱, 여기 뭐야? 보여? 이게 섞여 있기 때문에 잘 안 되나? 완전 제곱식 되려면 어떻게 돼? 반의 제곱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죠? 5에서 갖다 쓴 거야. 플러스 뭐가 돼? 얘가 넘어야 된다고. 이게 이제 많이 안 쓰던 거니까 좀 헷갈리는 거지. 플러스 2xy에다가 아까 뭐 남았어? 1 남았었지? 수, 끝. 여기가 안 되더라는 얘기지. 여기가 문제가 잘 안 되더라는 얘기야. 쉬운 건 아니니까. 다시 한번. 어떤 식을 하나만 주고 실수 조건을 하면 대부분 뭐라고? 완전 제곱식형이야. 그럼 얘가 뭐가 돼? 완전 제곱식이 되지, 이렇게. 뭘로? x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플러스 xy 더하기 1의 제곱이 된다니까? 그잖아. x제곱 y제곱. 그죠? 그 뭐가 돼? 이 0이라는 게 만족하려면 얘도 0, 얘도 0이지, 동시에. 그러면 x 플러스 2는 0이니까 x는 뭐가 돼? 마이. 그 다음에 xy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이지. 얘가 0이니까. 자, 근데 x가 뭐야? 마이너스 2 되매. y는 뭐가 돼, 결국은? 2분의 1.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뭐가 돼? 마이하고 2분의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 나오는 아주 어려운 문제입니다. 됐어?